대박 뽑기 뺑! 악 만골드. 자, 출발합시다. 상급 만골드, 배추열장 맹골드, 맹골드, 맹골드. 사장님의 A조각 만골드, 만골드 만, 배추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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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다이아 만, 만, 4, A뿔, 배, 제, 만, 2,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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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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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만, 배, 만, 프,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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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만, 배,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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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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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대가의 건설 장비 채팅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하하, 하, 하. Yes! 보여드리지요. 보여드리지요. 에이플 건설 장비의 조각 요구 합성은 빛건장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오늘 저의 방송에서 두 분 가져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야, 일단은 요거 받아드리고요. 아, 근데 골드가 없네, 이분. 32만원? 42만원? 아, 42만원? 합성 A뿔 안 되죠. 강화 나 해놨네. 자, 가봅시다, 이거. 자, 빛건장 만들어보자고 착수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요거 다 넣어, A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네. 42만원. 2강. 자, A로 갈게요, 그냥. 5강 나이스. 좋아, 30만원 남았어. 좋아. 좋아, 좋아. 빛건장이, 건장이가, 건장이가. 여러분들 여기 나옵니다. 들어갑니다. 3, 2, 빛건장아 나와라. 가기 전에 기프트 못 가면서 과금하시면서 할인 쿠폰 번호 넣고 적립하고 과금하실 수 있습니다. 투디스크 들어가셔 990000 나오고요. 추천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와의 이 기쁨을 나누시고 싶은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고, 네, 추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벌기 먹든도 확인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댓글 달기 환영합니다. 유튜브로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깜빡하시지 말고요. 가봅시다.
별빛이 내린다.
빛건장 축하드립니다. 깔끔하게 오늘 두 분 나왔네요. 오케이, 수고. 자, 갑니다. 가봅시다. 착수해봅시다. 준비됐나요? 자, 500다이아 빠르게 뽑아볼게요. 말없이 정말 조용하게 한마디도 안 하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500다이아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정말 여러분들 듣는 고막도 힘드셨어. 한마디도 안 하고 제도 지금 목이 아프기 때문에 한마디도 안 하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침묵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자, 제가 이거 뽑기 하면서 조용히 뽑을 겁니다. 예, 조용히 뽑을 거니까 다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 조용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고막 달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막 달래실 시간입니다. 저의 성대도 달랠 시간이고요. 간만에 제가 조용한 방송 부금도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금도 끄고요. 이제 조용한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0초 셀게요. 500, 499, 498, 400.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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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들어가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똥의 맛이 웬 말이냐. 캐캐 먹고 똥의 맛은 저리 가라. 온유월의 껍데기는 가고 알맹이는 와라. 알맹이 스바 가지러 갑니다. 스바일 거. 자, 갑니다. 스피드 레이서의 헬멧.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화. 아, 살짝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 각 아니겠습니까? 자, 확장 좀 할게요. 싸발. 이거 확장해도 한 말 할 말 없을걸? 확장 좀 하겠습니다. 아, 계정 주인님. 계정 주인님 확장해도 될까요? 자, 골드가 있기 때문에 이건 강화가 필요할 것 같은데, 잠깐만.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A뿔이기 때문에 생각을 장애해야 됩니다. 오케이, 강화 한번 하고 잠깐 기다려봐봐.
21번과 22번.
자, 골드가. 오케이, 확장 일단 해봅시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자, 재료는 일단 C로 뽑는다고 치고요. A조가 그냥 재료 들어갈게요. 주인님, 대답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트로피 가야겠습니다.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s.
재료가 부족하실 것 같은데, 하나 있네. 오케이. A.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s' feeding behavior.
자, 확장 한번 합시다. 아, 스바가 나오네, 스발.
Feeding because they wake at different times, animals can live without eating for food.
드디어 스발이 나오는구만. 후아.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but butterflies come out during the day,
자, 빛건장 그리고 스바 오늘 두 개, 한 개 나와줬습니다. 올시 강화 들어갈게요.
while most moths are active when it comes to tidal rhythms influencing
어우, 힘들었다. 힘들었어. 내 눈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을 의심하지 않을 뻔. 아, 잠깐만.
birds. When the tide is low, some birds walk along the water's edge and grab small animals.
에이프 강화해놓은 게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훨씬 수월하죠. 자, 좋습니다.
At high tide, they stop feeding and rest.
자, 이번에는 조각 A뿔 좋아요.
Tides also impact the breeding of fish use extra large spring tides to breed.
C로 갑시다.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 달기 한 번씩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하기 버튼도 깜빡하신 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성공! 감사합니다. 자, 다시 강화. 어이구, 어이구, 이거 그냥 이거 A뿔로 갈까? 가만히 있어봐. 아이. 이거 2강까지만 노려봅시다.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21번과 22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여러분들 12시가 바로 목전에 있습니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추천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빠르게 눌러주시고 넘어갔네? 넘어가 버렸네. 아, 순하리 치킨님 1 더하기 2는 12시. 감사합니다. 춘하키님, 치킨님. 치킨아 고맙다. 오늘 고마워. 끝까지 보고 있네. 처음부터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2강 나이스. 원한 대로 될 거죠. 재료 그냥, 오케이. 그냥 넣어달라고요. 료카이. 아깝다. 자, A뿔 맞나요? A뿔 많지 않네. 그냥 일단 요것도 들어갈게요. 그렇지. 자, 요거 A뿔 요렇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이제 합성. 그렇지. 3, 2, 편안하게 스바 받을 준비 되셨나요? 자, 여러분들 기프트 목감 과금할 때 한 번씩 사용해보세요. 할인받고 적립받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목감페이! 목감페이는 결제만 하면 여러분들 알아서 과금이 되는 거거든요. 자, 가봅니다. 투디스크에 10만 포인트 990000 넣으시면 여러분들 10만 포인트 무료 지급 받으실 수 있어요. 좋습니다. 3, 2, 깔끔하게 자연스럽게 축하드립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500다이아 바뀌었는데 똥헬멧에서 스바 업그레이드 complete research complete 축하드립니다.